안녕하세요. 이슈상회입니다. 뉴스 번호 일. 그룹 코요태 멤버 신지가 달라진 외모로 눈길을 끌었다. 신지는 십이일 개인 인스타그램을 통해 짱구 눈썹 일일째라며 사진을 올렸다. 눈썹 문신 시술을 받은 뒤 인증샷을 남긴 모습이다. 문신 시술 후 탈각전인 진한 눈썹이 돋보인다. 신지는 한층 카리스마 있는 비주얼로 카메라를 응시했다. 특히 작은 얼굴로 염색 모발까지 완벽히 소화했고 최근 다이어트에 성공했다고 밝힌 그답게 소멸할 듯 날렵한 턱선을 뽐냈다. 간단한 스타일링에도 물오른 미모를 자랑한 신지다. 한편 신지는 지난 천구백구십팔 년 코요태로 데뷔했으며 현재 엠비씨 표준 에프엠 라디오 정준하, 신지의 싱글벙글쇼에서 공동 디제이로 활약 중이다. 뉴스 번호 이. 배우 손예진이 요리 실력을 자랑했다. 손예진은 십일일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안 하던 요리를 많이 하는 요즘. 처음 하는 요리가 그럴듯할 때 너무 뿌듯하다. 요리 잘하시는 모든 분들 대단하다라는 글과 함께 사진을 게재했다. 사진에는 손예진이 직접 만든 김밥을 비롯해 멸치볶음, 생선조림, 화덕피자, 버거 등 다양한 음식들이 담겨있다. 한, 양식을 오가며 수준급 요리 솜씨를 자랑해 눈길을 끈다. 해당 게시물을 본 동료 배우들의 반응도 뜨겁다. 오윤아는 오 잘하는데 라며 감탄했고, 이민정은 나는 언제 해줄 거냐, 송윤아는 아니 점점 이게 무슨 일이야. 기가 막히게 맛있겠다고 적었다. 한편 손예진은 삼월 배우 현빈과 결혼했으며 지난달 이십칠일 임신 소식을 전해 많은 축하를 받았다. 손예진은 새 생명이 찾아왔다. 아직 얼떨떨하지만 걱정과 설렘 속에서 몸의 변화를 체감하고 있다면서 저희에게 찾아온 소중한 생명을 잘 지키겠다. 고임신 소감을 전했다. 뉴스 번호 삼. 십이일 방송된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고딩엄빠 이분의 다문화 가정 출신 윤지 양이 출연했다. 고딩엄빠 이분 윤지 양이 경악스러운 사연을 소개했다. 십팔 세에 임신한 윤지 양의 사연이 재연 드라마 형식으로 소개됐다. 다문화 가정 출신으로 학교에서 따돌림을 당해 가출을 감행한 윤지. 집으로 돌아온 윤지에게 엄마는 복학을 권유했다. 그는 새 학교 가자마자 왕따 당하라고 라며 필리핀 출신인 엄마에 대한 원망을 드러냈다.
윤지는 가출했을 때 만났던 오빠가 재학 중인 학교로 복학했다. 그 오빠는 동남아 혼혈지라며 뒤에서 수군거리는 학생들을 나무랐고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인연이 됐다. 윤지가 임신한 사실을 안 엄마는 임신 중절 수술을 권유했다. 윤지는 그런 엄마를 피해 가출했고 남자친구와 모텔방을 떠돌았다. 남자친구는 귀찮다는 이유로 아르바이트도 가지 않으며 무책임한 모습을 보였다. 밀린 방세를 정산해야 한다는 말에 남자친구는 내가 돈 벌어오는 기계야? 아님 내 노예야? 라며 언성을 높였다. 급기야 임신한 게 벼슬이냐며 윤지에게 손찌검을 했다. 윤지는 남자친구가 임신 중인 제 배를 발로 차는 만행까지 저질렀다고 해 모두를 경악해 했다. 윤지는 재연 드라마를 보며 서럽게 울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또 만나요.